뿅! 아, 오늘은 <laughs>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아, 지금 열 시 반이 됐는데 온풍기가 아직도 돌고 있습니다. 아, 너무 추워서 하우스에 눈이 쌓여가지고 해가 나도 온도가 올라가질 않고 있습니다. 아, 얘는 아, 황화, 홍화, 그죠? 황화, 홍심, 예, 변이. 예. 그래. 아, 얘는 뭔지 아시겠죠? 예, 블루 사파이어. 어, 어, 블루 사파이어 새끼들, 새끼 요거 하나가 펴 있네요. 어, 얘는 아, 향기호죠. 여러분들이 이걸 영상에 못 올리는 거는 어, 호접란 택배는 지금 뭐 쉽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호접란 가격이 아, 너무 비싸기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는 좀 이렇게, 예. 아, 오렌지 썬도 이제는 음, 물건이 예, 좋습니다. 요게 답니다. 이제 오렌지 썬도 어, 요 키스미, 예, 아까 예, 요 키스미도 음, 이렇게 이제 저온으로 오래 가니까 이제 가지들을 이렇게, 예, 가지들을 치고 있습니다. 예, 예. 황금호접들도 이제 꽃대가 아, 일부 어, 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아우, 밑에 뿌리가 붙어 있네. 그죠? 예. 예. 그래서 호접란 아, 어, 나무 화분에다 기르시면 어, 여러분들 어, 잘 에, 자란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그 다음에 아, 요거를 우리가 이제 힐톤이 뭔가 했더니 아, 아, 그냥 움직이니 아, 렐리아 카틀레아입니다. 이게 아, 아, 우리 어제 인천에서 오신 분이 이걸 보고 아, 이게 발부가 렐리아 닮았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를 찾아서 찾아서 겨우 찾았는데 보니까 아닌 게 아니라 아, 렐리아입니다. 렐리아. 예. 음? 얘는 히야, 아, 헤이즐이구나. 히야가 아니라 헤이즐이, 예, 이제 덴팔에도 꽃을 피우고 있고, 예.
자, 뉴 블루 사파이어도 지금 어, 꽃대를 무는데 이제 추워서 <laughs> 추워서 어, 아, 이건 에어리데스가 꽃대가 나온 게 아니라, 아, 아, 에랑기스가 나온 게 아니라 걔는 음, 진 아이 같네요. 예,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반다리아들 어, 이제 예, 세롤이죠, 세롤. 복색화, 아, 색화. 여러분들 눈으로만, 자, 야, 너 좀 보여줘라. 아, 아, 얘는 좀 핀지가 됐네요. 어? 핀지가 됐는데 저희가 아, 아, 이 스프링 센세이션을 좋은 걸 찾으셨는데 없다고 없다고 그랬는데 오늘 보니까 이게 어디가 또 이렇게 피어 있어요. 아, 이게 막, 응? 제가 이거를 작년에 에, 에, 아, 올봄이겠네요. 올봄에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제 뿌리들이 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어, 부작은 음, 세월이죠, 세월. 아, 요거, 요거 좀 보여드릴까? 벌보필름도, 벌보필름도, 어, 아, 응?
얘 꽃 무는 건 알아?
아, 반다리아는 꽃, 반다리아는 꽃이 바글바글 물었는데, 아, 이거는 진짜 종자를, 종자를 만들어야지 되는데 좀 더 있어야지 되고. 아, 아, 그 다음에 이 지금 밑에 원풍기가, 아, 지금 열 시 반인데도 지금 원풍기가 돌고 있습니다. 아, 참, 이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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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날씨가, 아, 십이월 달에 오늘 아침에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졌는데, 여기 성남, 우리, 저희는 이제 좀 약간 고을이라서, 음, 고을이라서, 이거 앵속곡도 지금, 앵속곡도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어, 이게 꽃대가 이렇게, 에, 에, 꽃대가 에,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거가 포팍스가, 아, 언제 이게 한 판이 어디 구석지에 있다가, 아, 낼름낼름 다 폈습니다. <laughs> 아, 우리 마님이, 아, 이거 포팍스가 폈다고 보니까 핀지도 좀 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요걸 보여드릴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 이제 기르시면서 어, 이제 흔히 말해서 이제 비료가 비료기라고 그러는데, 질소질이 많으면 이렇게 어, 이제 좀 녹색, 진녹색을 띠고, 얘는 이제 깜빡하고 깜빡하고 저희 형님한테 이제 비료를 주라고 그랬는데 요거를 빠뜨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이쪽은 검정색이고 이쪽은 좀, 어, 밝죠. 밝은 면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요, 요거는 이제 요거는 크기가 다르니까 크, 같은 걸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음. 자, 요, 요쪽에는 뭔가 물도, 어, 물도 더 많이 있고, 그죠? 어, 그러니까 그 물을 더 많이 흡수하고 또 이렇게 습하게 돼 있고, 이쪽은 어찌됐든 생육이 더, 어, 나은 거예요. 근데 이쪽은, 어, 생육이 조금 덜 해가지고 마르는 거죠. 응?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멀리서 보시면은, 어, 오른쪽 거는 좀, 음, 좀 퍼렇고, 그죠? 아, 벼농사도 들어가 보면은 퍼렁 섭농사 해가지고 그냥 막 숲, 섭은 엄청나게 많은데 퍼런 거는 질소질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는 질소질이 많은 게 아니라 이게 정상입니다. 요게 에, 잘못된 겁니다. 이게, 이게 지금 이제 충실기, 그죠? 사람으로 말하면 우리 초등학교 한, 어, 어, 고학년, 음? 이때는 잘 먹어야 되잖아요. 애들이 클 때니까. 아, 그 다음에, 아, 트롬니아는, 아, 진짜 이 부작만 해놓으면, 트롬니아는, 에, 부작을 안 하면은 이 키우기가 까다로운 품종인데, 부작만 해놓으면 꽃이 바글바글 나와요. 아, 진짜로 이렇게, 에, 음, 이렇게 큰 거를 좀 태국 현지에서도 좀 구하고 싶은데 거기도 없다고 그럽니다. 이제 이렇게 큰 거는 저희 집에만 있어서 아낍니다. 이거 한번 꽃대 한번 씌워볼까요? 엔, 이게, 이게, 어, 이렇게 이제 허옇게 된 거는 작년 꽃대입니다. 작년에 나왔던 거. 이게 파란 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네요. 열 대. 예? 예, 지금 꽃대들이 지금 바글바글. 어? 예. 그래서 얘네들은 또, 어, 일 년에 두 번 피는 것 같아요. 꼬박. 예? 예. 어느, 어느새 이렇게 피고 있고, 어. 자, 여기 이게 부작해놓은, 부작해놓은 이, 아, 여기 또 풀도, 풀도 무늬종 풀이네, 이거? 어, 이거?
참.
응? 어, 봐봐, 이거 진짜야.
어, 그래?
오.
그늘이라서 그런 게 아니야.
아니야, 이게 뭐가, 응? 아, 풀에도 무늬가 들었어. 아, 이 풀은 잘 자랍니다. 아무튼. 응? 앙그레컴이, 예, 앙그레컴이 이제 꽃대가, 예, 물리려고 그러네요.
이제 물리기 시작해?
조금 습하네. 이거 걸어야겠네. 예? 예, 위에 걸으세요.
그래서 지금 어, 커튼을 열면은 햇볕에 의해서 어, 뜨거운 게 오는 게 이제 이 일반 온실인데, 눈이 그저께 와가지고 그게 완전히 안 녹아가지고 하우스를 가리고 있습니다. 햇빛을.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인데도 기름이 이, 이 돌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아, 요것도 이제, 에, 보시면은 좀 이제 누런기가 있죠. 이 관광이든지 비료가 부족하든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에, 에, 하는 겁니다. 이제 해피송인데, 해피송, 음, 이제, 이제 늦게 나온 애들. 아, 얘는 이제 그 작년에 팔고 없어서 이제 종자로 남긴다고 이제 아이보리색, 응? 아이보리색은 이제, 에, 없어가지고, 아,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피면 판매가 아니라 이거 한 요런 색도, 요런 칼라도 있습니다라고 보여드리려고 어, 남겨놨던 거. 덴파레는 지금 시즌이 아닌데도, 음, 시즌이 안 됐는데도 이렇게 바글바글, 응? 바글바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렐리아 엔십스, 아, 저거를 한번 보여드리겠다. 음, 음. 아, 지금 렐리아 엔십스가 꽃대가, 아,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예. 꽃대가, 아, 예, 얘는 욕심이 많아가지고, 어, 어, 지금 여덟 개 중에서, 아, 일곱 개 중에서 꽃대가 네 개가 올라왔고 세 개는 안 올라왔네 또. 그래서 작물이 무조건 때가 되면 무조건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어, 개화성에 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오늘은, 아, 춥기도 하고 여러분들 추워서 또 어디 나, 나가지 마세요. 오늘은 얼어 죽습니다. 아, 또, 응? 호남지방 서해안 쪽은 눈도 많이 와가지고, 그죠? 경기도권은 눈이 와도 운전을 하는데, 에, 이렇게 그 부산, 어, 뭐 이렇게 목포, 광주 이런 데는 일 센티미터만 와도 차가 마비가 되잖아. 왜냐면 경험들이 없으니까. 아, 얘는, 아, 트리포라입니다. 트리포라. 아, 그리고, 음, 어, 얘가, 아, 렐리아 카틀레아가 얘가, 아, 얘가 붉은색으로 필 것 같은데. 예, 예. 그 다음에 얘는, 음, 엔시클리아가 때 아니게 하나가, 아, 폈습니다. 향기는 좋고. 음, 요거는 이제 붉은색이 좀 필 것 같고, 아, 이게 흰색을 여러분들이 주문했는데 없다고 그랬는데 이게 하나가 또, 어, 마지막 같습니다. 마지막. 아, 자, 얘는 지고베타. 아, 지고베타. 자, 지고베타를 보면서 어, 지고베타 여러분들 눈으로 향기를 맡으세요. 자, 즐거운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저 건너는 예, 호접란이 있네요. 아. 자, 뿅! 세월 낚는 농부였습니다. 행복하세요.